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잡아.
아빠 식사하시고 해요.
한 번만 좀 알려주면 돼.
뭐야? 이게?
그게 뭐야?
응.
이거 안에 공룡 화석이에요.
안녕. 안녕.
자, 바로 떨어지니까 좀 앉아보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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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에 들어가요?
응, 여기 앉아.
응, 잠깐만 상 올리고.
앉아. 편하게 앉아, 여기. 여기 들어와, 앉아. 여기 앉아, 편하게.
안 할 거야?
여기 앉아야 할 수 있어요.
아니, 엄마가 뺏어요.
이거, 이거, 이거 잡아야지.
아빠 이거 왠지 모래 느낌이 나요.
자.
어, 모래! 아빠 이게 모래예요.
응.
깜짝이야.
살살.
좀 살살 해야지.
저도 살살 했어요.
아, 이것도 까줄게요.
어, 됐다, 됐다. 뜨! 지금 이건 화석이다.
어, 화석에서 이제 우리 공룡을 발굴해볼까요?
어?
이거 어디서 망치 있고.
어, 됐다! 오! 하얀 게, 아빠 여기 하얀 게.
이렇게 조금씩 까는 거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자, 이거 내려놓고 여기 해봐요. 여기 잡고. 끝에, 끝에부터, 끝에부터.
어! 아, 뭐.
끝에부터 조금씩. 헉, 나왔다, 여기 나왔다.
코난이 뼈 발굴했대.
여기 있다, 그지? 헉. 발견했으면 여기 이렇게. 살살살살.
미소도.
아직 안 되네.
살살살살. 응, 거기도 해. 그래. 방법을 알려주면 끝에서부터. 여기 완전 끝에 있지, 완전 끝에. 여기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조금 조금씩 해나가는 거야. 이렇게 안 알았지?
나는 나는
아, 공룡이 안 나와?
아빠 여기 뭔가 딱딱한 게 있어요.
있어?
네.
발견했어? 아니, 아직 안 나왔어. 고마워.
긁어내는.
또 한번.
아빠 내가 해줄까요?
여기 잠깐만요.
귀여워.
이거 그냥 모래는 모래. 음, 그냥 모래잖아. 뭐야, 아 진짜 진짜. 오, 찾았어!
미소야 돌도 그렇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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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찾았어요.
어디?
여기 여기 줘 여기.
엄마 보여줘.
여기 또 여기
그거 터지면 이제 뼈가 상할지 모르니까
잠깐만요.
여기 또요.
살살살 해서.
여기
와, 아빠 이거 티라노사우루스.
여기 어떻게 알아?
야, 너 끝에만 보고 어떻게 알아?
<laughs>
어, 또 나왔다.
그럼 머리 나왔지?
어디요?
여기 또
코난이 머리가 나왔어.
여기 이렇게 살살살 해줘야지. 봐봐, 미소야. 코난이 이만큼 나왔어.
에?
머리, 벌써 머리 나왔어.
응?
어, 나왔다!
진짜 봐봐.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아, 안 보이는데 엄마는.
이쪽에 나왔어요.
엄마는 왜 안 보이지?
안 나왔는데?
이쪽에 나왔는데.
어, 나왔네. 하나.
어, 아빠 여기 나왔어요, 나왔어요.
응.
아, 나왔어.
근데 오늘 안에 포개지긴 하는 거야?
응? 응?
코난아 저기 해야지, 여기 말고. 저기 저기.
어, 나왔다!
내가 내가 해보지 마.
응?
딱딱한데?
어, 이거, 우와.
어디요? 어디 나왔어요? 보여주세요.
다 됐다.
오, 나온다, 나온다. 우와! 여기 지금 나오고 있어요. 얘네들이 나오려고 하고 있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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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나오고 있잖아. 이거 나오고 있지, 그치? 응.
아빠, 이게 바로 있어요.
아, 이거를 이렇게 잡아, 이렇게, 이렇게 잡아.
미소야 위에 여기 이렇게 누르면서 잡아야 이렇게.
네, 여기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그렇지. 빡빡빡빡.
빡빡빡빡빡.
오, 잘한다.
나 어리석이 났어.
우와. 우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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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통.
호랑이가 몸통을 발견했다.
와, 저 또 발견했어요, 여기.
미소야, 넌 언제 발굴할 거야?
어디?
<laughs>
어, 뭐, 뭐, 뭐.
어, 우와, 공룡이 나오고 있어.
아빠 지금 팔이 조금 나오긴 했어요. 저기.
오, 진짜 뭐가 있다, 미소야. 안 부러지게 조심해.
그거 조금 먹고 했어요.
안 부러지게 조심해.
와, 뭐, 아, 이거 얼굴이었네.
너무 세게.
얼굴이야? 이번엔 뭘까?
공룡뼈가 부러질지 몰라, 너무 세게 하면.
<laughs> 아빠, 이 모래가 지금 공룡뼈에 다시 갔어요. 이렇게? 나?
이 녀석 이놈 할 거야?
그냥요, 그거는
와! 아빠, 아빠, 지금 뭐, 브라키오사우루스.
아, 진짜?
그리고 골라줘요.
다 조립해봐야 알지 않을까?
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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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쟤 진짜 힘으로 때리고 싶은 거야. 야! 청소기 갖고 올까요?
음.
열심히 하고 있으세요, 미소씨.
오, 찾았다! 아빠 여기 찾았어.
우와, 진짜네.
이거 브라키오사우루스다.
자꾸만, 아까는 티라노라면서.
근데 목이 길어서 브라키오사우루스. 근데요? 오, 찾았다! 또 찾았어. 아빠 또 찾았어요.
잘했어요.
그거 계속 연결돼 있는 거 아니야?
음, 맞아. 계속 계속해서 찾으세요. 아빠가 좀 해볼까? 호랑이가 이제 이렇게 털을래?
이거.
오, 찾았다! 어? 엄마 제가 이렇게 할 뻔했어요. 얼굴이 또.
꼬리, 꼬리, 꼬리.
아. 오, 찾았다! 아빠 또 찾았어요.
우와.
아빠 이거 보세요.
응, 어, 목이 엄청 기네.
그러네. 우리 미소 진짜 천천히.
여기, 여기 아들라래.
우와, 코나나 이거 봐.
아빠가 한번 해볼까?
응.
오, 찾았다! 여기 안에 뼈. 아빠, 아빠.
우리 미소 되게 조심조심 은근 잘하네.
이거 아니야.
아빠 이거 보세요! 아빠 이거 보세요!
나도 이거 할래.
아빠 찾았어요!
응, 다 꺼내.
우와.
다 꺼내 모아. 뼈는 때리면 안 돼. 그 주변을 두드리는 거야, 미소 씨.
오, 찾았다!
응, 미소 씨. 그 옆에. 그렇지.
음, 정말 이게.
아빠 찾았어요, 찾았어. 아빠 이거 보세요, 찾았어요.
응, 잘해봐.
아빠 이거 보세요, 찾았어요!
음, 우와, 목 진짜 길다. 호랑이 또.
지금 몸통을 찾고 있는 중.
<laughs> 코나나 콩콩콩콩 해야지.
호나니 하고 싶게 뭐 하세요?
아빠 안 나와요.
오, 됐다!
아빠 안 나와요.
호랑이 이걸로 살살살 하는 거야, 이제. 계속.
오, 아빠 나왔어요, 나왔어요, 여기.
아빠 누나 엄청 잘하지?
어, 입술 어떡해.
내가 안 찾아.
<laughs> 아, 어떡해.
오, 찾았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살살살 하는 거야. 세게 하는 거 아니야. 아빠 공룡 다 나왔지 벌써?
응.
음.
이거 뭐야?
이렇게 살살살살 하고.
모래가 지금 뼈를 갈렸습니다!
몰라, 원영이가 선생님이다.
그랬습니까? 미소 씨 잠시만요. 잡으세요, 미소 씨. 미소 펜 이거 잡아야지.
우와, 나왔다!
이거는 청장갑 어떻게 머리만 보고 할 수 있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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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음, 맞아, 해도 안 몰라.
응? 자, 여기 또 해봐.
해다줘요.
오, 나왔다! 지금 나오고. 아빠 나왔어요, 여기.
음, 일단 다 꺼내봐.
지금 아직 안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잡아야지, 이렇게.
화석을 찾아라.
안 나와.
아, 귀여워.
미소 박사님,
왜요?
덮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거 좀 또 털고요. 지금 제 손이 이렇게 됐거든요.
어떡해요? 보여주세요.
제 손.
응?
모래 다 묻었어요.
아, 그래요? 축하드려요.
또 찾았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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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네. 오, 오. 오, 아빠 지금 발, 발, 발.
음.
아빠 저 발 찾았어요. 짱 재밌어. 또 찾았어요.
공룡을 발굴해요.
몸통 또 찾았. 아빠 저 몸통이랑 발 찾았어요.
응, 미소야, 코난이도 봐줘.
음.
헐.
음.
많이 했다.
여기 해야지, 여기, 여기 밑에. 여기 밑에.
지금 얘는 폭발해서 죽은 지.
응, 화산 폭발해가지고 죽었어, 그치?
아빠, 언니가 어겼다.
그래서 전실할 거야.
응.
전실 중. 오, 찾았다! 찾아, 찾아, 찾아. 무릎 찾았다, 빠밤. 아빠. 이거 보, 멋지죠?
그 밑에는 안 털어도 돼. 코난 앞에 털어야지.
응.
이건 역시 브라키오사우루스야.
언니,
또 찾았다!
이게 조각조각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통째로 하나를 해놓은 건가 봐.
응. 저쪽에 저거.
찾았어요!
화이팅! 힘내라! 우와, 미소야, 코난이 건 거의 다 나왔어.
많이 나오긴 했네.
부럽지, 미소?
응. 오, 찾았다!
미소야, 거기 계속 있으니까 찾았다고 안 해도 될 것 같아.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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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예.
<laughs> 아빠 빗자루 갖고 왔다.
잠깐만 한번 시간 타임.
미소 잡아, 이거 잡아. 코난이도 이거 한번 들고 있을게요. 아빠 감사해요.
아, 감사합니다.
아빠 안 깜이다.
음.
이걸로 해야지, 이걸로, 코난아.
계속 하고 있어요.
아, 내 손을.
오, 찾았다! 오, 찾았어요, 아빠, 여기. 보세요.
엄마는 왜 안 보여줘?
이거요.
우와, 우와.
이거요.
네? 네? 코나씨 뭐라도 방금 엄마 왜 째려겠지? 마치 화가가 그림을 그리듯이. <laughs> 저거, 지금.
오, 찾았다! 우와.
미소 자꾸 찾았다 찾았다니까 엄마 막 귀에서 메아리가. 표정 봐, 신미소.
아, 엄마, 언니가 어디 갔다?
응? 공룡이가 어디 갔냐고?
언니가, 언니가 어디 갔다?
응. 공룡은 여기 있네.
안녕, 예배. 안녕, 여기 있어요.
오, 여기 안에 찾았다. 짜잔.
그 저기,
찾았어요!
저기, 찾아야 돼.
보세요!
응? 미소는 나오려고.
배기, 배기.
응, 여기 밑에 봤어.
응? 여긴 안 나오네.
공룡이 거의 딱 중간에 있는 거야.
아, 아. 아, 되게 웃겨, 뭔가.
아빠.
네.
네.
안 돼요?
네.
그냥 손으로 똑 끼면 안 돼.
여기 있다.
와! 미소야! 어! 어!
응.
어.
아빠, 보여주지. 벨로키랍토스 아니에요?
그치, 좀 그런 거 같지?
응. 어, 여기 발 아직.
어, 조심해.
혹스.
네.
응?
네.
호랑이 이거 발굴해?
아빠, 여기 찾았어요.
호랑이 발굴해, 여기 팍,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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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그렇지.
아빠, 이거 보세요.
어, 나온다 나온다 나왔다.
아빠, 이거 보세요. 찾았어요. 아빠, 저 찾았어요.
빠밤.
여기 조금.
와우.
와우.
뭐 하는 거 아니야?
호랑이 호랑이 찾았어.
야!
한, 내가 다 해요.
아, 이거 잡았. 호랑이 발굴 성공.
이건 얼마나 했나요? 아직 멀었네.
그만큼 정도. 짜자자자자자.
큰 거야, 이렇게.
어, 꼬리, 꼬리! 아빠가 지금 저 꼬리 발견했어요. 꼬리 발견! 꼬리 발견! 꼬리 발견!
코난이 거 여기 나와서 이제 거기 없어.
그냥 그렇게 부시고 싶어서. 봐봐.
어, 엄마.
꼬리도 나오고 다리도 나오고 멋져요.
응, 아빠도 왜또 더요?
코난이 여기 다 나왔다니까요.
여기 지금 다 나왔어.
그만해, 그만, 지지야. 으, 손 봐봐, 그냥.
지금 화석이 또 없지.
뭐 하고 계세요, 미소님?
화석이 아직도 찾고 지금 화석이 모래 때문에 여기 다 감춰져 있어서 못 빼서 큰일 났어.
네.
지금 지금 자, 지금 다리는 이렇게 뺄 수 있는데 목도 뺄 수 있고 그리고 꼬리도 뺄 수 있는데 몸통은 못 빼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전도해야 돼요.
아, 뭐야.
지금 목은 조금 못 빼고 있어요. 지금 찾긴 했어요. 브라키오사우루스.
아빠도 맞아.
오늘 목욕해야겠다. 집에 가서 볼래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떨어져.
안쪽을 깨끗하게 털어주세요.
떨어져요? 여기도 떨어져요? 야, 야,
지금 눈이 아주 무서워요.
브라키오사우루스는 초식동물이잖아요.
응, 나뭇잎, 나뭇잎을 잘라, 잘라 먹어요.
초식공룡.
저,
고생하셨어요. 정말 발굴 잘하셨어요. 여기는 화석 파괴자인데.
저, 저,
여기 다음에는 화석을 또 가. 지금 저 사람은 뭐 하고 있는 거야?
이 사람 이상해요.
저 사람!
저.
자, 우리 이제 마지막 빠이빠이 인사를 할게요.
잠깐만요. 얘는 여기에 있어요.
아, 엄마 왜가 알아야
응, 코난 빠이빠이. 코난, 코난이 엄마 좀 봐봐요.
바이바이.
여보세요? 빠이빠이 해주세요.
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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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토리야.
코난 씨 빠이빠이 해주세요. 미소 씨.
바이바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어, 뭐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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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브라키오사우루스 안녕 인사해야지. 코난아 말하고?
코난 아직 공룡 어디 갔니?
두 개.
<laughs> 저쪽에 코난아 공룡 던지면 어떡해?
다 이거야. 응, 잔디에서 뛰어노르라고 해준 건가 봐.
저거 단, 저거 잔디 아래인 것 같아.
코난이 빠이빠이. 엄마 빠이빠이.
지금 쓰러졌잖아요.
코난 씨? 잔디에 누워서 자라고 눕혀줬나 봐.
나나나나다 내 거다. 이건 알이다. 이건 알이야. 여기 있는 건 알이다.
<laughs>
정령이다.
알을 보호해주.